그날 밤, 바람은 불안한 속삭임처럼 언덕을 휘감고 있었다. 새로운 세입자인 록우드는 초라한 외모와는 달리 어딘가 고집스러운 호기심을 안고 요크셔 황무지에 고립된 저택, 폭풍의 언덕, 워더링 하이츠를 찾았다. 그는 그곳의 주인 히스클리프를 만난다. 음울하고 말수 적은 이 남자의 분위기 속엔 쉽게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어둠과 냉기가 흘렀다. 그리고 이 집 안에는 고요함 속에 잠겨있는 채 깊이 감춰진 사랑과 원한의 흔적이 배어 있었다. 폭풍의 언덕은 그 자체가 하나의 인물이자 감정이다. 그곳은 바람이 잠들지 않고 기억이 가라앉지 않으며 한때 사랑이라 불렸던 감정들이 썩고 부패한 채 살아있는 장소였다. 록우드는 그곳에서 이상한 꿈을 꾸고 죽은 여인의 이름 캐서린을 들으며 자신도 모르게 과거의 문을 두드리게 된다. 그 과거의 이야기는 힐턴 가의 가정부였던 넬리 딘의 입을 통해 드러난다. 어느 한날 힐턴 가의 가장인 어니쇼 씨는 도시에서 돌아오는 길에 거리를 떠도는 한 소년을 데려온다. 이름은 히스클리프. 그는 부모도 말도 과거도 없는 존재였다. 하지만 어니쇼 씨는 그를 사랑했고 자신의 자식들과 동등하게 키우려 했다. 그러나 사랑은 평등하지 않았다. 어니쇼 씨가 세상을 떠나자 히스클리프는 본격적으로 이방인이 되었다. 그의 양형인 힌들리는 히스클리프를 천하게 여기고 가축 돌보는 하인으로 내몰았다. 하지만 히스클리프에겐 단 하나의 빛이 있었다. 그것은 힌들리의 여동생 캐서린이었다. 어릴 적부터 캐서린과 히스클리프는 언덕과 숲을 달리며 함께 자랐다. 그들은 하나였고 서로의 마음을 말없이 알아차릴 수 있었다. 두 사람은 세상의 잣대가 존재하지 않는 곳에서 자연처럼, 바람처럼 자유롭게 사랑을 키워갔다. 그러나 세상은 그들의 사랑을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았다. 캐서린은 점점 다른 세상을 향한 욕망을 품기 시작했다. 그녀는 더 나은 삶, 더 부유한 삶, 사회적으로 인정받는 삶을 원했다. 그리고 마침내 그녀는 이웃 저택인 트러시크로스 그레인지의 상류층 청년 에드거 린튼과의 결혼을 선택한다. 이 선택은 히스클리프에게 있어 단순한 시련이 아니었다. 그것은 존재 자체를 부정당한 고통이었다.
히스클리프는 말없이 떠났고 그의 침묵은 거대한 복수심으로 변했다. 몇 년 후 그는 재산과 신분을 갖춘 신사로 돌아온다. 하지만 그는 더 이상 그들이 알던 히스클리프가 아니었다. 그는 상처 입은 영혼이었고 복수를 통해 살아있는 이들에게 자신의 고통을 고스란히 되돌려주려는 사람이 되어 있었다. 그는 힌들리의 삶을 망가뜨렸고 에드거의 여동생 이사벨라를 유혹해 결혼한 뒤 가혹하게 대했다. 하지만 무엇보다 그가 원했던 것은 캐서린의 후회와 사랑의 재확인이었다. 그러나 캐서린은 이미 병약해져 있었고 그녀와의 마지막 만남은 격정과 분노, 후회와 절규가 뒤섞인 이별이었다. 나는 너야, 그리고 너는 나야. 그녀는 그렇게 말하며 죽어간다. 히스클리프는 미쳐버릴 듯이 슬퍼했고 그녀의 죽음 이후에도 그녀를 결코 떠나보내지 못했다. 그의 사랑은 죽음조차 막을 수 없는 것이었기에 그는 그녀의 무덤 곁에 머물며 살아있는 모든 이들에게 분노와 고통을 퍼부었다. 세월은 흘렀고 다음 세대의 이야기로 이어진다. 캐서린과 에드거의 딸인 캐시, 이사벨라와 히스클리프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 린턴, 그리고 힌들리의 아들 헤어튼. 히스클리프는 이 세 아이들을 조종하고 지배하려 했지만 운명은 그를 조용히 비워내기 시작했다. 마지막 순간 히스클리프는 마침내 자신 안의 분노를 내려놓는다. 그는 캐서린의 환영을 보며 웃었고 어느 날 밤 조용히 눈을 감는다. 그의 무덤은 그녀 곁이다. 그리고 남겨진 이들, 캐시와 헤어튼은 과거의 그림자에서 벗어나 다정하고 순한 사랑을 시작한다. 폭풍의 언덕은 오랜 원한과 고통을 지나 조금씩 평온을 되찾기 시작한다. 폭풍의 언덕은 흔히 사랑 이야기로 알려져 있지만 그 사랑은 우리가 기대하는 아름다움이나 설렘의 감정이 아니다. 이 작품에서의 사랑은 세상을 다 삼켜버릴 듯한 독한 열기이자 스스로를 갈기갈기 찢어놓는 고통이기도 하다. 히스클리프와 캐서린. 두 사람은 어릴 적부터 운명처럼 얽혀 있었지만 그들의 관계는 결코 평화롭지 않았다. 자연처럼 거칠고 언덕의 바람처럼 들쑥날쑥했다. 그러나 아이러니컬하게도 그들은 서로를 떠나지 못했다.
사랑해서가 아니라 존재의 일부처럼 얽혀 있었기 때문이다. 나는 너고 너는 나야. 캐서린의 이 말은 단순한 로맨틱한 문장이 아니다. 그것은 자기 존재가 상대를 통해만 증명되는 사람의 고백이다. 그녀에게 히스클리프는 사랑이면서 동시에 자신이 지닌 야성, 욕망, 자유의 분신이었다. 그래서 그를 선택하지 못하고 사회적 지위와 안정을 좇아 다른 남자와 결혼했을 때 캐서린은 곧 스스로 병들고 무너져갔다. 이 지점에서 우리는 묻게 된다. 사랑은 언제 집착이 되는가? 히스클리프는 캐서린을 잃은 순간 그녀와의 사랑을 애도하는 대신 그 상실감을 세상에 대한 복수로 바꾸었다. 그가 사랑했던 사람을 잃은 방식은 다정함이나 기억이 아니라 파괴와 지배로 뒤바뀐 감정의 불꽃이었다. 삶의 어느 시점에서 우리는 히스클리프와 같은 분노를 느낀 적이 있다. 사랑했기에 깊이 상처받았고 그 상처가 우리 안에서 더 이상 연민이 아닌 분노로 타오르던 순간들. 특히 50대 이후 과거의 사랑과 오해, 미처 털어내지 못한 감정들이 혼자 있을 때 슬며시 떠오르기도 한다. 용서하지 못한 누군가, 혹은 자신이 외면했던 진심. 폭풍의 언덕은 그런 상처를 정면에서 마주보게 만든다. 히스클리프는 단순한 악인이 아니다. 그는 잃어버린 사랑과 자존감 속에서 세상을 향해 복수를 선언한 인간이다. 우리는 그를 보며 두려워하면서도 한편으로는 그 분노가 너무나 익숙하게 느껴진다. 왜냐하면 그 고통은 결국 사랑이 남긴 잔향이기 때문이다. 히스클리프는 이 소설에서 가장 강렬한 인물이지만 그의 삶은 철저히 경계 밖에서 시작된 존재다. 그는 이름조차 불확실한 떠돌이였고 신분도 혈통도 알 수 없는 아이였다. 이름 없는 존재로서 그는 처음부터 사회 속에 제 자리를 가지지 못한 사람이었다. 어니쇼 씨는 그를 아들처럼 키우려 했지만 사회와 가정이 허락하지 않았다.
가장 가까워야 할 형 힌들리는 히스클리프를 저열한 존재로 밀어냈고, 그렇게 히스클리프는 점점 자기 자신을 혐오하게 되는 시간 속으로 떨어졌다. 이것은 단지 힌들리 개인의 악의 때문만이 아니다. 그 당시의 사회 구조, 계급이라는 이름의 투명한 벽이 히스클리프라는 존재를 억눌렀던 것이다. 그는 캐서린과 같은 세상에 속하지 않는다는 걸 어릴 적부터 몸으로 배웠고,